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단풍이 아름다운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가을이 되면 한국의 산과들은 형형색색의 단풍으로 물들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선사하는데요. 과연 한국의 단풍은 왜 특별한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다양한 활엽수입니다. 한국은 온대 기후대에 속해 다양한 종류의 활엽수가 자생합니다. 참나무, 단풍나무, 신갈나무 등 여러 활엽수들이 각기 다른 시기에 다른 색깔로 단풍이 들면서 다채로운 풍경을 만들어내죠. 특히 붉은색, 노란색, 주황색 등 다채로운 색깔의 조화는 한국 단풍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두 번째는 뚜렷한 사계절입니다. 한국은 사계절이 뚜렷하여 단풍이 드는 시기와 기간이 비교적 명확합니다. 여름의 싱그러움이 지나고 가을의 맑고 선선한 날씨 속에서 단풍은 더욱 선명하고 아름다운 색깔을 뽐내죠. 뚜렷한 기온 변화는 잎속의 색소 변화를 촉진하여 더욱 강렬한 단풍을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는 지형적 특성입니다. 한국은 산지가 많아 단풍을 감상할 수 있는 다양한 장소를 제공합니다. 높은 산에서부터 계곡, 평야에 이르기까지 단풍은 각기 다른 풍경과 어우러져 특별한 아름다움을 선사하죠. 특히 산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단풍 풍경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적 배경 또한 한국 단풍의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한국인들은 예로부터 단풍을 감상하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기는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단풍놀이를 즐기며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기죠. 이러한 문화는 한국 단풍의 아름다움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단풍은 다양한 활엽수, 뚜렷한 사계절, 지형적 특성, 그리고 문화적 배경이 어우러져 특별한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가을이 되면 한국의 아름다운 단풍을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